박닌성 옌퐁현에 위치한 옌퐁 공업단지는 하노이, 하이펑, 꽝닌 경제 삼각지역에 위치하여 있어서 지리와 교통이 공업 투자 및 생산에 아주 이상적인 곳입니다. 주요 투자자인 비글라세라는 국제 투자자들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매력적이고 바람직한 투자 환경을 만들고 싶습니다. 베트남어에서 옌펑은 번영을 가져오는 좋은 바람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옌퐁 공업단지는 세계 각처의 여러 투자자들에게 성공을 보장하는 투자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노이바이 국제공항에서 이십이 킬로미터, 카일란 항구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하이펑 항구에서 백 킬로미터, 하노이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옌퐁 공업단지는 베트남 북부에서 발전을 위한 경제 중심지로서의 이점을 고스란히 물려받았습니다.
박닌성은 어, 대기업들이 와서 비즈니스를 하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첫째는 우선 기업 입장에서 보면 물류라든지 자재 수급 측면에서 여러 가지 그 강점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거 박닌성 같은 경우는.
옌퐁 공업단지에 투자하는 투자자의 수가 매년 증가함으로써 이 공업단지의 매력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지진이나 해일로부터 안전한 지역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기본적인 인프라로서 백구십 메가볼트 암페어의 전력을 공급하고 하루에 만 칠천 톤의 물을 정수, 처리, 일만 톤의 물을 회수 처리할 수 있는 산업 기반 시설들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빗물을 배출하는 시스템과 내부 교통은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비글라세라는 옌퐁 공업단지의 발전과 함께 환경을 유지하고 가꾸기 위하여 항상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공업단지에 있는 기업들의 요구에 대응하는 서비스 시설을 완벽히 갖추어 제공할 것입니다. 공업단지 내 보안부서는 각 기업들이 안심하고 생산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업단지에 있는 경찰서와 긴밀하게 협력할 것입니다. 아울러 긴급 상황들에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소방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수영장, 운동장, 병원 등 전반적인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어서 공업단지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들의 삶의 만족도가 높을 것입니다. 그 외에 공업단지에 비글라세라 직업 전문 학교도 있습니다. 매년 사천 명의 노동자를 양성하여 공업단지의 기업들에게 공급할 것입니다. 또한 비글라세라는 탁월한 전문가진이 구성되어 있어서 항상 투자자들에게 무료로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옌퐁 공업단지가 받은 국제 수준의 수상 실적들은 그동안 비글라세라가 기울인 노력을 제일 분명히 보여줍니다. 비글라세라는 지난 십육 년 동안 총 면적 이천 헥타 이상의 일곱 개 공업단지를 개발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의 공업단지 개발 회사들 중에서 최고라는 국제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